하나, 둘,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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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아빠. 어쭈. 그냥 해.
아, 시작. 2달 축하합니다. 2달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하성이 2달 축하합니다.
다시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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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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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간. 하나, 둘, 셋, 넷.
2달 축하합니다. 2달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하성이 2달 축하합니다. 오, 유, 불어주세요. 됐다. 와, 끝. 2달 축하합니다. 2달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하성이 2달 축하합니다. 와.
잠깐만, 한 번 더. 시작.
2달 축하합니다. 2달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하성이 2달 축하합니다. 와. 됐다.
응, 놀랐지, 하성아. 아이고, 놀랐지. 아이고.